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염상섭의 만세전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만세전의 만세가 대한독립 만세의 만세예요. 그러니까 만세전이라고 하는 건 3.1운동 당시 우리가 만세를 부르면서 3.1운동 만세를 했잖아. 그 전, 그러니까 3.1운동 직전의 모습이요. 사실 3.1운동 직전에 우리의 모습은, 우리 조선의 현실은 정말 말할 것도 없었지요. 일제의 침략과 침탈이 거의 극에 달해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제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식민지인 거예요. 그냥 그들의. 그래서 정말 극에 달아서 우리 민족은 힘도 없지만, 그러니까 그들한테 당하는 걸로 인한 비참한 삶도 문제지만 힘조차 없어서 그것에 저항하거나 막아내지도 못하고 있었던 그런 당시의 현실이 얼마나 비참하고 피폐했겠습니까? 그런 모습을 그리고 싶은 소설인데, 여기서의 여기는 안 나왔나? 여기서의 그냥 여기다 쓸게요. 나라고 하는 1인칭 소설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를 쭉 전개를 하는 건데, 주된 특징 하나, 주된 특징이 내면의 의식이 주되게 많이 쓰여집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지문에 나와 있는 여기만 해도 거의 다 내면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EBS에서 얘기한 거 하나 미리 보고 갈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인물관계로 파악하자라고 하는 104페이지를 펴시면 거기 위쪽에 인물관계 파악하는 왜 박스 있잖아. 내가 필기해 주는 거. 거기 바로 위에 뭐라고 써있냐면 한 인물의 내면을, 1인칭 서술자입니다. 나예요, 나. 한 인물의 내면을 지속하여 드러내면서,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이거는 이렇다 이렇다 이랬다 이렇단 말인가, 그들을 쳐다보니 모멸감을 느낀다. 나는 그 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이러한데 식민지 시대일수록 우리는 이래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 이런 식. 그래서 지속적으로 드러내면서 그의 현실 인식을 부각을 하죠. 그러니까 쭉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느껴지는 그의 현실 인식은 뭐냐면 주로 우리 민족의 현실이죠. 일제강점하에 이렇게 억눌려 있는 우리 민족의 현실이 이제 맨 마지막에 나와요. 무덤이다라는 표현을 써요. 정말 다 죽은 것 같은, 죽어서 그 구더기가 들끓고 있는 무덤 속에 사는 것 같은, 그래, 그게 우리 조선 현실이지를 자각해가면서 깨우쳐가는 그런 모습인데, 왜 그걸 깨우치는 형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냐면 나가 일본 유학을 가 있거든요. 첫 스타트는 동경에 일본 유학을 가 있는 상태고요. 근데 아내가 위독하다라고 하는 정보를 받고 아내 때문에 우리나라로 이제 오는 거야. 오는 과정에서 이제 계속 자각을 하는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오는 과정에서 처음에 배를 타고 갈 거고요. 배 타고 가는 과정 속에서 중간에 이제 그 목욕탕 속에서 다른 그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이야기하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면서 멸실한 대화를 들으면서 아주 모멸감을 느끼는, 그래서 조선인들을 여기다 쓰고 갈까요? 조선, 거기 한 빈칸 있죠? 여러분들 거기다 쓰시면 됩니다. 조선인들을 멸시하는 대화를 듣고 분노하는 내용이 우리 지문 내용이고요. 요 지문. 그리고 나서 배를 타고 가다가 이제 부산에 도착을 해서는 거기서부터는 기차를 타고 부산에서 김천 그리고 서울까지 가서 자기 집이 있는 서울까지 가서 아내를 보는 그 과정이 쭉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기차 부분에서 이제 여기 쭉 느끼면서는 주로 어떤 게 나오냐면 우리 민족의 현실을 직시하는 거죠. 현실을 보고 느끼면서 물론 나가 일본 유학 가기 전에 그러면 몰랐느냐, 우리 민족의 현실을 알죠. 일제 강점기에 들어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우리 민족이 얼마나 힘겹게 살고 있다는 거 알았지. 그래서 어린 시절에는 그거에 대한 좀 더 호기로운 태도로 자신이 살았다면, 그러니까 저항도 하고 그래서 나는 일본 선생님한테 안 배울 거야 라는 얘기도 하고 했지만 막상 일본에 유학을 가서 살다 보니까 점차 자기도 모르게 무뎌지는 거죠. 막상 일본 사람들하고 살고 자기도 좀 편안하게 선진 문물도 느끼고 살고 막상 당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닥. 그러다 보니까 무뎌지고 무뎌지고 살다가 이렇게 이번 아내 위독 사건을 진행을 하면서 그래도 조선인이잖아. 조선인 중에서도 지식인이죠. 항상 얘들아 다시 다시 초점이요. 항상 이렇게 일제강점기에 고뇌하고 힘들어하는 거, 실제로 어떤 행동을 하든 안 하든 고뇌하고 힘들어하는 거 대부분 지식인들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에 대한 뭔가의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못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보통 소설에선 지식인들이 나오기 마련이고요. 마찬가지예요. 유학 갔다 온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민족의 현실을 근데 직시를 하면서 왜 그 기차 안에서도 우리 민족이 굉장히 호되게 당하는 모습 혹은 그렇게 당하면서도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아니지 않는가. 이게 우리 지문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그 박스 위쪽에 있는 그 마지막 부분 제가 이따 해드릴 거거든요. 그 부분이야. 그 속에서 느끼면서 답답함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이건 무덤이 아닌가. 구더기가 그냥 무덤이네. 그리고 나서 막상 집에 갔어. 근데 아내가 아프거든. 근데 일본 유학도 갔다 온 애지만 그래서 더더욱 얘는 알았겠지만 현대 의학 기술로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병이야, 아내 병이. 그런데 그냥 재래식으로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 민간요법이라고 하잖아. 그런 걸로만 고치려고 하고 있으니 이게 고쳐지냐고 병이. 그것 때문에 아내가 죽거든요. 우리 민족이 좀 더 나아가고 저항하고 일본 그렇게 나아가고 저항하려면 힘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외래 문물도 조금 더 들여오고 조금 더 배우고 공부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 조선민족이 그러질 않아요. 아직도 봉건적인 가치관에 휩싸여 있고요. 그리고 자꾸만 답답한 전통적인 것만 내세우면서 재래식 의술에 의존하다 보니 살 수 있는 아내가 사망을 했단 말이야. 그것에 더더욱 답답함과 화남을 느끼면서 다시 결국은 그냥 동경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비관적인 사실은 알았어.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딱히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다라는 것 또한 이 소설에서 지식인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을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요. 특별한 노력 없이 그냥 포기하고 여기 지문 현실을 도피하듯 다시 자기 동경 유학하던 곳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원래 길을 이렇게 어쨌든 여로가 있잖아. 여로가 쭉 진행이 되면서 이야기가 이어지니까 우리는 이런 걸 여로형 소설이라고 하는데, 여로형 길을 가고 길이 이 여로가 지나가니까 여로형 소설이라고 하는데도 어쨌든 그 여로가 끝을 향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컴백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더라. 이런 것을 원점 회귀형 소설이라고 하는데, 자, 제가 매번 얘기하죠. 원점 회귀형 소설이야 라고 굳이 만세전을 외워야 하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보기 조건에 주든가 아니면 선지 같은 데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 아니면 왜 작품 주고 얘들아 비문학 지문 주면서 여로형 소설은 이러면서 여로형 소설에 해당하는 거 작품 몇 개. 여러분들 그거 삼포 가는 길도 여로형 소설이잖아요. 그렇게 몇 개를 주면서 연관시키게 비문학 지문 하나 줄 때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작품은 여로형 소설이야 혹은 그 중에서도 원점 회귀형 소설이야 이렇게 외우라는 뜻은 아니에요. 적어도 무슨 뜻인지는 알아놔야. 그래야 문제를 풀고 대응하고 할 게 편한 거잖아. 아, 여로형 소설이 그런 거구나. 원점 회귀라는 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다는 뜻이구나. 요 정도는 체크하시면 되게 편할 겁니다. 됐죠? 왜냐? 우리는 수능을 볼 거지 내신을 볼 게 아니거든. 내신을 볼 거라면 그냥 또박또박 외워줘야지요. <laughs> 그렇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작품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와 핵심을 체크하는 겁니다. 줄거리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줄거리와 함께 핵심 정리해드렸고요. 자, 저 지문 주요한 부분만 할 거라서 요거 좀 지워도 될까? 그 얘기하려고 여기 서 있는 건데 <laughs> 저 잠깐 지웁니다. 요 앞쪽 지울게요. 자, 여기 지우겠습니다. 내가 항상 필기할 때 얘들아 항상 내 버릇 알아서 그래 왔겠지만 내가 필기하면서 막 보여주고 줄거리 설명할 때 그때 빨리빨리 받아 적으셔야 돼요. 뭐 혹시 못 적은 학생들은 원본 받으셔서 하세요. 자, 이제 배 욕탕에서, 그 목욕탕에서 그 조선인들을 멸시하는 이들의 대사 잠깐만 그 부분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게 페이지 102페이지 맨 앞부분입니다. 네, 맨 앞부분에서 둘, 넷, 여섯, 일곱 번째 줄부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웬걸요. 이제 그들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우리 조선인을 멸시하는 사람들 얘기야. 이젠 조선도 밝아져서, 그러니까 조선도 좀 근대화가 되다 보니까 좀처럼 한미천 잡기는 어렵지만, 즉 우리 조선이 밝아져서 근대화가 돼서 한미천 잡기가 어렵다는 건 그전에는 근대화되기 전엔 그러기 쉬웠단 소리네. 우리 조선에서 이익을 강을 취해가기가 쉬웠단 소리네. 왜? 무지하거든요. 조선인들이 무지하고 바보 같으니까 뭐 속여먹기도 쉽고 그래서 갈취해가기 편한데, 아, 이젠 조선도 밝아져서 말이야 그렇게 큰 돈 잡기는 좀 쉽진 않은데 뭐 이런 표현이에요. 이것 자체가 조선인들을 멸시하는 대사잖아. 그래서 그 밑에 잠깐 봅니다. 제가 한미천 잡기 어렵지만 그러나 조선 사람들은 어때요? 요보 말씀이요. 요보라는 단어 정도 알아두시면 다른 소설에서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뜻풀이 써놨어요. 일본인이 조선인을 낮출 때 쓰는 표현이야. 젊은 놈들은 그래도 제법들이지만은 촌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촌 사람들은 대만의 생번보다는, 대만의 생번도 뜻풀이 알아두세요. 대만의 사람들 중에서 원주민 같이 이렇게 원시적인 생활을 하는, 그러니까 정말 얕보는 거지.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 같은 경우는 원주민 정도? 그런 대만의 생번보다는 낫다면 나을까? 아주 조금 나, 뭐 이런 느낌? 낫다면 나을까? 이제 가서 보시오. 하하하, 그들, 아유, 대만의 그런 사람들 정도? 얼마나 깔보는 거니, 그치? 그러니까 대만의 생번이란 말에 그 욕탕에 있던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우리 조선을 깔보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나만 빼고는 모두 다 껄껄 웃었죠. 그러니까 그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재밌거린 거죠. 자, EBS에서 욕탕이라는 표현에 끄집어내서 뭐라 그랬냐면, 나가 다른 사람들의 웃음에 모욕감을 느끼는 공간이다. 네, 맞아요. 모욕감을 느낀다는 표현 그 아래 보시면, 그러나 나는 기가 막혀서요, 입술을 악물고 치워다봤어요. 아, 진짜 <laughs> 이런 거. 저는 화가 난 거죠. 그렇지만 더운 김이 서려서 걸자들에게는 분명히 보이지 않는 모양이었다. 욕객은 차차 꾸역꾸역 쏟아져 들어온다. 사실 말이지 나는 소위 우국지사는 아니나 자기가 망국백성이라는 것은 어느 때나 잊지 않고 있기는 하다. 학교나 학숙에서 진행되는 일본 사람과 오히려 통사정을 서로 막 툭 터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좀 낫지만, 그러나 그 외의 경우는 고통을 참을 수 없을 때가 많아요. 여기서의 고통이란 그런 멸시나 이런 것에 대한 모욕감, 모멸감이겠지요. 거기 써 있어. EBS에서도 딱 모욕감을 느끼는 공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배 안에서 있었던 일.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이제 기차 안에서 있었던 일로 넘어갈게요. 자, 기차 안에. 여러분들 앞에 그 뒤에 103페이지는 여러분들 좀 읽어보셔야 됩니다. 중요한 부분만 제가 체크하는 바람에 104페이지를 저는 좀 보겠습니다. 자, 104페이지. 자, 젊은 사람들의 얼굴까지 제가 거기 써놨어요. 시든 배추잎 같고요. 배추 잎이 시들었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뭔가 무기력하고 피곤에 쪄들어 있고 뭔가 나아가고 저항은커녕 얘들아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시든 배추잎 같고 생기가 없죠. 뭐 이런 정도 부정적인 표현 뭐 쓰면 될 것 같아요. 주눅이 들어서 멀거니 가만히 앉아 있거나, 네, 의욕이 없네요.
우리 조선 사람들이야. 내가 바라보는, 내가 보는, 그래서 자각되어지는 조선 사람들의 모습. 여기에서 한심하고 답답함을 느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빌붙는 듯한 천한 웃음을 해. <laughs> 빌붙는 듯한 비굴함이 느껴지죠. 이런 거 우리 조선 사람들이 이럴 수밖에 없나? 그 표정을 보면 가엽기도 하고 분이 치밀어 올라서요. 그러니까 연민, 반감 이게 막 교차가 되는 거지. 소리라도 버럭 질렀으면 시원할 것 같다. 이게 산다는 꼴인가? 모두 되져다 버려라. 정말 화가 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화가 나는 건 단순히 이런 조선민들 아니요. 그런 걸 해결하지도 조차 못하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기 기차에서도 마찬가지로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렇다고 해서 기차에서 일어난 걸 본인이 막 앞서 나가서 해결 이러지도 않거든. 그러니 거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조선인과 자신까지도 포함이에요. 자신에 대한 욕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제 더더욱 큰 답답함을 느꼈겠죠. 창간 안으로 들어오면 나는 혼자 속으로 외쳤다. 무덤이다. 자, 이 부분이요. 중요해서. 자, 무덤이다. 무덤이, 구더기가 끓는 무덤이다. 이게 일제 강점하의 조선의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걸 잘 비유적으로, 자, 거기다가 쓰세요. 일제 강점하의 조선의 현실. 어떤 현실이라면 무덤 같은 현실, 암울한 현실이라고 할까요? 암울한 현실을 비유적으로 요거 조금 더 지울게 얘들아. 왜냐하면 그런 조선을 무덤이야 라고 비유하는 거니까 비유적으로 잘 표현해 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나가 생각하는, 서술자가 생각하는 조선은 그러니까 무덤 같은 존재예요. 다 죽은 거지. 심지어는 구더기가 끓고 있네요. 나는 모자를 벗어서 앉았던 자리 위에 던지고 난로 앞으로 가서 몸을 녹이고 섰었다. 난로는 꽤 달았다. 여기서 왜 뜨거운 게 달다라고 하는 거 막 뜨겁게 뜨겁게 달다. <laughs> 매우 뜨겁다 이 뜻이야 얘들아. 뱀의 혀 같은 빨간 불길이 난로 문틈으로 날름날름 내다 보인다. 착간 안에, 자, 착간 안 EBS에서 한 표현 읽고 가세요. 나가 난포불에서 시대적 분위기를 느끼면서 답답함을 느끼는 공간이죠. 왜 얘가 지금 여기서 답답함을 느끼거든. 아까 왜 무덤이다, 구더기가 끓는 무덤이다, 그거 EBS에서 얘기했네. 한 번 더 볼게요. 반복된 단어를 통해 무덤이다, 무덤이다 통해서 식민지 조선시를 상징 들어오는 것도 맞지요. 자, 어쨌든 창간 안의 공기는 담배 연기와 석탄재의 먼지로 흐릿하면서 쌀쌀하고요. 우중충한 난포불, 우중충한 뭔가 답답하다, 그치? 그런 난포불은 웅크리고 자는 사람들의 머리 위를 지키는 것 같긴 하지만 묵직하고도 고요한 압력으로 지그시 내리누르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을 느끼는 겁니다. 나는 한번 휘 둘러다 보면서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공동묘지다. 똑같은 다시 한번 반복. 공동묘지 속에서 살면서 죽어서 공동묘지에 갈까봐 애가 말라하는 갸륵한 백성들이다. 불쌍하네요. 그치? 막상 공동묘지에 살고 있으면서, 그런 조선 현실에 살고 있으면서 또 아득바득 또 공동묘지 갈까봐 두려워하는, 그러니까 뭔가 또 더 나쁜 생활 말고 뭐 어떻게든 뭐 그냥 어차피 죽은 건데 그렇게 공동묘지 살면서 공동묘지에 가지 않으려고 애달아 한다는 것 자체가 더욱 처참하고 그리고 답답한 사람들의 모습이잖아요. 그걸 지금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 그렇다는 건 공동묘지에 살면서도 공동묘지에 사는지 모르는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자, 요거 들으세요, 들으세요. 여러분들 뭐 착각할 것 같아. 제가 원본에는 여러분들한테 필기본 주잖아. 거기에다가 내가 잘못 썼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막 필기하다 보면 이제 내 생각과 머리와 다르게 쓸 때가 있어. 내가 뭐라고 썼냐면 지식인들에 대한 이렇게 썼더라고. 아니죠. 조선인들에 대한 이에요. 여기서는. 물론 자기 자신은 지식인이고 자기 자신도 포함한 건 맞지만 지금 요 부위에서 앞뒤 문맥상으로는 그냥 전체 우리 조선인들, 특히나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조선민들을 얘기하는 거라서 지식인들이라고 써있을 거야, 원본에는. 근데 뭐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정확하게는 지식인이라고 하면 그렇죠. 여기서는 조선인들에 대한 참 한심할 노릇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비판하는 거 맞죠? 자, 요 부분 나 얘기했어. 혹시라도 나중에 원본 공부 좀 하다가 이제 막판 가면 너희 EBS 공부한다니까. 아, 물론 지금도 하죠. 지금도 하지만 막판 가면 EBS 문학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문제풀이를 계속하다 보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저 EBS 문학 정리할 거예요 이러면서 내가 나도 이거 정리하고 뭐 원본 좀 저 주세요 받았으면서 또 주세요 이래서 또 정리하고 하다 보면 이거 들고 온다 이제. 선생님 이거 지식인 왜 꼭 지식인이에요? 이러고 들고 오면 나한테 혼난다 이제. 수업 안 들었다는 소리니까. <laughs> 내가 지금 설명하잖아. 그치? 수업 듣고 하면서 혼자 코웃음을 쳤어요. 자, 혼자 코웃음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식민지 현실에 대한 자조적인 웃음이죠. 비웃음이니까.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답답하고 한심할 노릇이야. 그치? 내 자신도 그렇고 우리 현실도 그렇고. 자, 이게 염상섭 작품인데 염상섭은 3대도 유명하잖아요. 3대도 굉장히 유명해서 낯선 작품 우리가 꼭 EBS에 나온 것만 나오나? 그 작품도 가능성 있는 작품이지만 이미 EBS에 나온 이상 만세전 정도는 아, 이런 말을 하고 싶어 정도 알아두시면 다른 지문들 좀 긴 작품이라서요. 다른 부분 부분이 많거든. 근데 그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지금껏 얘기한 거예요. 요런 거, 요런 거 체크하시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려고 EBS 공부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또 다른 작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